사장님?
사장님 바쁘십니까?
아니요, 아니요, 괜찮아요.
아, 그 어제 달았는데, 한 개는 도저히 못 달겠어요.
예. 아, 스로틀 앞에 거?
아니, 그거 달았어요.
스로틀 앞에는 다 하셨고.
아, 너무 좋아요. 그 하나 안 달았는데, 아, 알피엠 또 떨어, 저속에서 막 천 원, 천에서 천오백 사이에서 막 기아 분석이 되는데요.
예. 음, <laughs> 더 효과를 보시죠?
와, <laughs> 아니, 이천오백 됐는데 지금은 막 아침에 운행해보니까, 아, 천에서 천오백 사이에서 막 기아 분석이 다 이루어지는데요.
예. 음, 네. 음, 지금 탄피 위치가 정확히 어디쯤이에요, 사장님?
아, 탄피가 기압이, 기압이야 또 그 위에 그 밴드 밴드 그 짜고 있잖아요.
음, 예,
그게 맞추려 하니까 안 맞더라고.
음, 음, 네.
그래서 안 위쪽으로 매 쳐였어요.
위쪽,
예, 그, 저, 그 처음에 보면은 그 저 그 들어가는 그 공기통 흡기 있잖아요.
네. 네, 흡기. 음,
예, 그, 그 C자, C자, C자로 돼가지고 맨 위에 엔진 위에 있는 거 그거 하니까 안, 조립이 안 돼서 쳐여가지고 한, 그, 그 플라스틱 통해서 한 오 센티미터 정도 나오게 그 했더만은, 아, 아침 보니까, 아, 잘 먹었어요.
네네. 예, 어, 예, 어, 음, 기분 좋으시겠는데?
아, 기분 너무, 그런데 탄피 그거 하나는 이제 저, 니로 하이브리드, 거기에는 몇 개나 달 수 있어요?
예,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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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니로, 니로면은 두 개.
하이, 기아차, 하이,
니로면은 두 개 정도 돼요. 두 개나 세 개.
아, 아, 안 그래도 다음 주 토요일 날 부산 사장님 그, 오셔갖고 다른, 그, 예, 그, 예, 예, 특별 잡아놨는데, 그건 남는 거를 그, 그, 교체해달라고.
네. 아, 해주기로 하셨어요? 음, 네네. 어, 그건 사이즈 안 맞으니까 사장님이 그걸 바꾸셔도 돼요. 바꿔달라고 하시면 돼요. 사이즈가 틀리니까.
아, 아, 타이어 틀려요.
예, 틀려.
아, 그러면 사장님이 부산 사장님한테 얘기 좀 해주면 안 될까요? <laughs> 어,
어, 그러셔도 되고요. 아니시면 하나를 갖고 계시다가
예.
뭐 시간 여유 되실 적에 체어맨에다가 한 군데 그 스로틀 앞에다가 한번 장착을 한번 해보시죠. 그럼 또 틀려요.
스로틀, 스로틀은 들어갈 데가 없어요.
음. 그 C자형 공기통 말씀하셨잖아요. 엔진 위에 있는 거.
예, 예,
거기서 스로틀로 바로 이렇게 기역자로 꺾여서 뚝 떨어지잖아요.
예.
그 부위에 맞을 텐데.
아니, 그 탄피하고 탄하고, 그러니까 그, 저, 그, 양쪽에 했는데, 그게 안 맞아가지고 그냥 하나 포기했거든요.
예. 네, 네, 네네. 음,
아, 그래갖고 이제 위치도 그, 그 탄이, 그, 저, 에어, 에어, 그, 저, 그, 그, 그 에, 에어크리너 있는데 그쪽에 그, 뺄라쿠니까 너무 안 빠져서 그냥 아예 포기하고 또 사장님은 또 멀리 있는 게 좋다 해가지고 그래서 그냥, 예,
음, 네, 에어클리너? 예, 에어플로우 센서. 아, <laughs> 아, 그러니까, 거기, 그거 풀르기가 애매해갖고 못 하셨구나.
예, 그래갖고 아무튼 그래 했는데 아무튼 잘 먹었어요.
예.
천오백, 천에서 천오백에서.
아니시면, 사장님 차가 니로가 또 있으신 거예요?
아니 누나 차예요. 누나.
아, 그러시면, 제가 그 부산 총판한테 전화를 해서 체험엔 그 스로틀 앞에다가 하나 달아주라고 얘기를 할 테니까요.
예, 예,
장비가 있으니까 그 스로틀 앞에 풀고 거기다 한번 장착을 해보세요.
예. 아, 아, 그, 예, 알겠습니다. 그래, 그래 좀 고맙지요.
예.
<laughs>
예, 그러니까 그렇게 해갖고 제가 그건 말해 놓을게요. 언제 예약을 하셨는데?
원래 그 다음 토요일 날, 예,
다음 주? 그 전쯤에 해갖고 저한테 미리 좀 한번 전화를 더 주시고, 어, 지금 하나 추가로 장착하신 거는 한번 쭉 한번 느껴보세요.
예.
또 뭐가 틀린가.
아, 너무, 너무 좋아요. 그 천오백, <laughs> 너무,
하나 스로틀 앞에 더 달게 되면은 바람이 거기서 이제 회전을 하면서 유속이 증강되는 거니까 조금 더 효과 나와요.
예. 아, 아, 더 나와요.
네네.
뭐, 아, 그러면 좀 저야 좋죠. <laughs>
네, 부산청파님한테 저희가 전화를 해둘 테니까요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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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
니로 작업하실 때, 아, 그거 한번 그렇게 장착해 보세요.
예, 알겠습니다.
네네.
예.